안녕, 아미고. 오늘은 무슨 일이야? 신나는 일 있어? 폴리스카로 변신! 카봇 프론 transformation! 차탄, 널 위해서라도 꼭 잡아줄게. 유후.
프론?
카봇 프론 transformation! Amigo, 반가워. 우리 처음이지?
응, 응.
그런데 무슨 일이야?
아, 집에 도둑이 든 것 같아.
도둑? 한번 살펴보자. 어? 어? 비켜. 어? <laughs> 아, 미안. 도둑 부한가? 이런 벌은 처음 받아보지? 남의 집엔 왜 온 거지? 말도 해! 말하는 로봇 처음 봐? 남의 집엔 왜 온 거냐고? 반가 반가, 아미고. 뭐 좋은 일 있어? 얼굴이 환하네.
응, 오늘 수지랑 키즈파크 가기로 했거든.
키즈파크?
응.
나 따라가도 돼?
물론이지. 네가 나 태우고 가야 되니까.
우와, 신난다. 자, 차탄, 빨리 안 타고 뭐해?
<laughs> 프론 고마워. 주차장에서 기다려줄래?
에? 아니 뭐야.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?
같이?
아, 나도 키즈파크 들어가고 싶단 말이야. 나 안 데리고 가면 로봇으로 변신해서 막 돌아다닐 거야.
이야, 예쁜데.
정말? 아, 나 정말 예뻐?
응. 이제 여기서 모형인 척하고 가만히 있어야 돼.
아휴, 걱정 마. 잘 놀다 오라고, 아미고. <laughs> 진짜 아무도 몰라보네. 그럼 구경 좀 할까? <laughs> 와, 진짜 같다. 저건 사자고 저건 원숭이. <laughs> 아니, 저건 transformation. 자자자자.
움직였다.
아니야, 난 안 움직였어. 이봐, 이거 당장 옮길 준비해. 예, 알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 여기서 움직일 수도 없고. 차탄, 나 좀 도와줘. 나 팔려간다고. 좋아, 그렇다면. 응?
응? 어? 팔이 저절로 접혔네? 어라? 또 접혔는데요?
차탄, 제발 빨리 와줘. 내가 움직이면 비밀이 들통날지도 몰라. 그럼 너랑 이별이라고. 좋아, 그럼 시작한다.
누구보다 빠르지 카봇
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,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. 언제나 위험할 때 큐브를 돌려봐요. 일이 생길 때면
레일건!
언제든지 불러봐요. 나쁜 악당 물리치는
와! <laughs> 최고! <laughs>
꼬마 아미고, 내가 그렇게 좋아?
응! 하늘만큼 땅만큼!
<laughs> 그러면 비밀 지켜줄 수 있어?
응!
<laughs>
아, 차! 헬로 카봇!
안녕, 아미고. 오늘은 무슨 일이야? 신나는 일 있어?
어, 저 빨간 스포츠카 좀 잡아줘. 아빠가 잡으려는 뺑소니 차야.
뺑소니? 알았어. 폴리스카로 변신!
우와, 멋지다.
아미고, 꽉 잡으라고. 좀 거칠어질 거야.
알았어.
터보! 도망갈 곳도 없는데 이쯤에서 항복하시지?
프론 조심해!
이럴 수가!
하필이면 아빠 차가 있을 게 뭐람.
미안해. 저 녀석이 그렇게 운전을 잘할지 몰랐어.
프론, 나 저 뺑소니 꼭 잡고 싶어. 아빠를 위해서도, 그리고 모두를 위해서도.
차탄, 널 위해서라도 꼭 잡아줄게. 터널 안으로 들어갔다 이거지? 넌 독 안에 든 쥐다. <laughs> 약올라, 약올라! 내가 저런 녀석한테 당하다니!
아니, 언제 뒤로 왔지? 어?
녀석이! 응? 뭐야, 번호판도 똑같잖아.
그럼 셋이 한 패?
뺑소니, 거기 서라! 당장 안 서면 미워할 거야!
아, 창피해.
응? 유후.